귀여워. 귀여운데 너무.
그분 안 닮았어요? 말해도 돼요?
누군 줄 알고.
그러니까요.
이거 누군 줄 알고.
누구야?
이정현?
그 배우 겸 가수 이정현?
맞아요.
이거?
죄송합니다.
처음 들어봐. 나도 이거 하려고 했어요.
아니요? 배우 닮았는데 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
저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
저 누구? 뭐야?
최정환도 있어요, 근데.
진짜 있다. 아, 맞네. 이정현 아니었네. 최정환이었구만.
이렇게 쳐다보시니까 너무.
연예인만 모아놨네.
송민호.
아,
그런 거 하면 느낌 있지 않아요?
욕 먹어요.
와.
아니 그
위너 송민호요?
근데 이선빈 닮지 않았어요?
네? 처음 들어봐.
이선빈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?
하나씩 나오나 이제?
소희, 소희.
닮은 꼴?
뭔 소희지?
아, 한소희.
한소희 맞죠? 한소희. 한소희. 나 처음 보자마자 한소희.
아, 한소희 있다.
아, 제가 한소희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, 좋아한다. <laughs> 좋아한다. 고백받았어. 첫날에 고백받았네.
예쁜 여자 짜릿해.
놀랬다. <laughs> 갑자기 놀랬다. 이렇게 하는데.
쉽지 않아. <laughs> 삶이 쉽지 않네.
저도 쉽지 않아요 지금.
You won't admit you love me.
근데 저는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
To know you always tell me.
느낌 있어요. 나쁘지 않은데? 형님, 나쁘지 않아.
And then